자, 이러면 쉽죠? 두 가지 어려운 게 뭐냐면 빨리 하면은 복잡해. 그리고 섞어서 하면 복잡해. 자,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이거 섞어서 한번 해보세요. 천천히 시작. 박수 준비. 야! 다시 야 안 했어. 저한테 그냥 야 해도 돼. 자, 박수 준비. 야! 박수 시작. 위로 위로 짝 짝 아래로 아래로 짝 짝 위로 짝 아래로 짝 위로 아래로 짝 짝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짝 짝 박수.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건강하지 않으면 아유 허리야, 아유 똥맥이야, 여러분 그러면 안 돼. 여러분 건강하게 아셨죠? 자, 이, 자 우리 박선호 목사, 마경훈 목사님 나오세요. 우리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 번호표 확인해 보세요. 자, 자기 번호표를 한번 불러보세요. 시작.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안 돼. 다시 한번 시작. 오, 좋아, 좋아, 잘 들어. 자, 목사님, 우리 선물 몇 개 남았어요? 여덟 개. 자, 여러분, 저는 농사를 짓기 때문에 다음에 돈 많이 벌면 여러분 돈을 갖고 온다고 했는데 아직 돈을 못 벌었어. 자, 그래, 농산물을 갖고, 여러분, 여러분 농산물 받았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아셨죠? 저희 농산물 겁나게 맛있어. 왜냐면 제가 보세요. 예? 손이 이렇게 탔어. 열심히 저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 아셨죠? 네. 목사님들 못 받았다고 실망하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아셨죠? 자, 목사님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.
사십육 번,
사십육 번! 안 오셨나봐. 화장실 가셨나? 휴거 되셨나? 없어요, 진짜? 어, 알았어요. 패스. 자,
이십일 번.
이십일 번! 빰빠바밤! 예, 선물 주세요. 자, 번호 확인하시고.